얘기하게.
난 틀렸어.
블랙홀.
<laughs> 내가 이대로 죽을 것 같나?
아마테라스.
<laughs> 내가 이대로 죽을 것 같나?
여보세요.
무슨 일인가?
자네가 어둠의 크리스탈을 진짜 파괴하겠다는 건가?
그래. 난 이 세계를 지키기 위해선 어둠의 크리스탈을 파괴해야만 돼. 그래야지 우리 후대까진, 먼 후대까지 평화로운 삶을 살 수 있지 않겠나?
굳이 왜 그것을 파괴하려 하는 것이지?
우리 선대들이 왜 실종되었나? 이 어둠의 크리스탈로 인해서 큰 전쟁이 일어났고 이 아름답던 곳까지 모조리 다 멸망의 땅으로 바뀌었어.
음,
그런 어둠의 크리스탈을 자네는 계속 유지시키려는 이유가 있나?
음, 그건, 음, 그건 그렇긴 하지만, 일단 그 어둠의 크리스탈을 조사해야 우리 선조들이 왜 실종됐는지 알아볼 수, 알아볼 수 있지 않을까?
그건 나한테 맡기지 그래.
자네에게.
하지만 그건 누구도 믿진 않겠지.
음,
왜냐면 우리는 다 각자 목표가 다르니까 말이야.
그것 또한 그렇지. 그러면 자네, 혹시, 나 궁금해서 그런데 빨간색이 누군지 알고 있나?
빨간색 말인가?
그렇다네, 빨간색.
내 정보에 의하면 빨간색은 아직 내 정보 밖에 있는 일이네.
그런가? 음, 정말 아쉽군. 지금 누군가가 빨간색을 찾고 있어서 말이야. 음, 제가 그것까지 말해주면, 어, 내가 배신자가 돼서 말이야.
그자가 누군지 알 수 있나?
그게까지는 하고 싶지 않다네.
설마 게로를 말하는 건가?
그것까지는 알려줄 수 없다네.
맞군.
아니면, 뭐, 정보를 하나 준다면 나도 이런, 이 정보를 알려주겠네, 누군지.
알려주게.
어, 뭐야, 이거 뭐야, 잠깐만. 아우, 야, 잠깐만, 아파. 뭐, 그러면 정보 교환할 게 있는가?
저 교환할 게 있으니까 이렇게 딜을 하는 거 아닌가? 먼저 알려주게. 바로 알려주겠네.
좋다네. 지금 알려는 자는 게로가 맞다네.
무슨 정보를 알고 싶나? 신체 사이즈라도 알려줄까?
<laughs> 신체 사이즈? 그런 건 다 필요 없고, 빨간색은 누군지 모른다 했으니. 그러면, 방금 죽은 그 누구냐. 간 마요가 무슨 색이었는지 알고 있나?
간 마요의 색은 선대들이 배운 그대로 알려주고 끊도록 하겠다.
알겠다.
간 마요의 색은 무장색이다.
알려줄 수 없지. 내가 빨간색인데 내 목숨을 노리는 자가 있는데 그렇게 쉽게 알려줄 수 있겠나? 절대 알려줄 수 없지. 이 게임에서 우승해서 어둠의 크리스탈은 내가 즉시 파괴한다. 다음, 노란 색깔. 노란색을 찾아야 돼. 노란색, 노란색. 잠깐만. 이 상태에서 만약 노란색이 메리라면, 그러면 이야기가 더 골치 아파지는데. 여보세요?
어둠의 크리스탈을 파괴하려는 자요. 당, 당, 당신은 아직도 어둠의 크리스탈의 힘을 무시하고 있단게요.
난 어둠의 크리스탈을, 아니 어둠의 크리스탈 힘을 단 한 번도 무시한 적이 없어.
무시 안 했나?
무시 안 했네.
어, 혹시 선대들이 그저 선대들끼리 싸우다가 갔을 거라고 생각하나?
말을 제대로 하게.
뭐, 뭐, 서, 서, 선대들이 오직 그들만의 힘을 이용해 돌아가셨을 거라 생각하나 당신?
내가 우리 조상님, 그럼 뭔가?
아니지, 아니지. 음. 그 중에 한 명은 분명히 우승해서 어둠의 크리스탈을 손에 넣으려고 했었어.
그렇지.
하지만 그 어둠의 크리스탈에 담긴 담긴 힘이 뭐지?
블랙홀!
맵이 다 파괴되고 있어. 어, 뭐야? 당신은 어둠의 크리스탈의 힘을 너무 얕보지 마시게. 그리 가질 수 있다고 해서 가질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니야.
자네도 이곳에 왔을 땐 목숨을 걸고 왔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네만, 나도 목숨을 걸었기 때문에.
그치?
아니, 뭐지?
할 수 없군. 이제 슬슬 보물을 파괴하는 자 막아야겠구만.
파괴를 하려는 자. 어?
어?
씨, 저게 맞다면... 아,
뭐야 저건.
뭐지?
자는 왜 죽은 건가?
나는 심장이 죽었네.
뭐라고? 자네, 내가 알기론 자넨 빨간색을 찾는다 그랬었지?
아니지.
왜 아닌가? 자네 동맹인 친구가 나한테 이 얘기를 해줬는데 정말로 빨간색을 찾는 게 아니란 얘긴가?
나는 빨간색을 찾는 게 아니었다네.
토, 통신이 끊겼군. 이런. 다음 색깔. 다음 색깔 노란색이 만약에 살아있다면 노란색이 마지막이야. 노란색만 잡으면 그때부터는 순차 진행될 수 있을 것 같은데 거래할 수 있는 사람이 없을까? 거래를 할 수 있는 자. 역시 자네 자세히 알아보니 우리 선대 조상님과 의형제를 맺었다던 부선장 삼촌의 후손이었군.
여보세요. 그래, 내가 그 부센조의 후손이다. 어떻게 알았지 그걸? 나 숨기고 있었는데 말이야.
자네 능력, 자네 추임새, 자네 행동 모든 것을 파악한 뒤 우리 선대 선장님, 즉 우리 선장님이 말했던 매일같이 잠잘 때마다 얘기해주던 그 부선장님의 자손이 자네일 줄은 몰랐는데?
<laughs> 원하는 게 뭔가? <laughs>
자네와 나는 한마음 한뜻이라고 생각하는데 혹시 어둠의 크리스탈을 같이 파괴할 생각은 없는가?
파괴라. 자네 정말로 어둠의 크리스탈에 대해서 알아서 그런 건가? 그것을 가지기만 한다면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스릴 수 있지. 신이 되는 신의 힘을 가진 크리스탈이란 말이야! <laughs> 그걸 파괴하자고?
분명히 우리 선대 조상님들이었으면 한마음 한뜻으로 분명히 파괴를 했을 거야.
<laughs> 자네 너무 정의로운 거 아닌가? 그것만 있으면 거의 그냥 모든 것을 다스릴 수 있는데 왜 그걸 포기하는 거지? 이유를 듣고 싶군.
우리 선대들이 그것 때문에 우리가 존경하던 선대님들이 실종되고, 즉 죽었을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야. 그게 그것만 아니었다면 우리 선대님들은 지금까지 존재하고 있지 않을까?
그런가?
그러면 우리들도 이렇게 나쁜 사이가 아닌 더 좋은 사이고, 더 좋은 사이로 있을 텐데 말이지. 그 생각은 안 해봤나?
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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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에 가시가 하나 걸렸군. 어쨌든 자네는 나하고 팀을 맺자는 거지.
그렇지.
내 능력을 알고 있나? 내 능력은 심장을 뺏을 수 있는 능력이지.
그럼 조건을 걸겠네.
뭔가
내 심장을 주겠다.
흥, 가져가겠다!
아! Can you be my heartbeat?
어이, 이게 자네의 심장이지. 이거를 이제 터트리기만 하면 자네는 죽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내 말 잘 듣는 게 좋을 거야. 엠아이엘이.
아, 아 힘들어. 마르게.
어쨌든 자네가 지금 잡고 싶은 색깔이 있으면 누군지 말하게. 내가 바로 그자의 심장을 빼앗아서 당신에게 죽일 기회를 드릴 테니까 말이야. <laughs>
내가 잡아야 될 색깔은 그 전에 우리 서로의 색을 공유하는 게 낫지 않을까?
서로의 색깔이라. 그래, 말하도록 하지. 나는 파란색일세.
나 빨강색이네.
그렇다면 자네는 아까 간마요를 죽였으니 이제 노란색을 죽여야겠구만?
하지만 노란색이 잡혔는지 안 잡혔는지에 대한 사실은 아직 모르고 있네.
그래, 메으리 그자가 어리석은 짓을 했지.
설마 그자가 노란색이었나?
룰을 어겼단 말이야. 그건 나도 잘 모르지. 내가 이 게임을 주최하긴 했어도 내가 모든 것을 알면 내가 우승했겠지. 안 그런가? 나도 모든 걸 알지는 못한다네.
그렇다면 나한테 알려줄 수 있는 거라곤 뭐가 있나? 나도 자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거라곤 도움을 주겠네. 우리 선대들이라면 분명히 가는 게 있으면 오는 게 있는 법. 그런 우정이 있었을 거야 분명히.
글쎄, 딱히 내가 자네에게 원하는 건 없네. 나는 딱히 이 상황을 즐기고만 싶으니까. <laughs> 어쨌든 자네 이따가 다시 보지.
알겠네.
수고하게.
수고하시오. 저저와는 마음이 한날 한뜻으로 맺어질 수 없는, 없다란 얘긴가? 분명히 우리 선대들이었다면 마음이 일심동체가 되었을 텐데 어쩔 수 없이 혼자서밖에 해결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란 말인가? 여보세요?
이보게 마일드.
무슨 일인가?
자네 앞쪽 색깔인가?
그 사실을 어떻게 알고 있지?
아니, 그냥 찍어본 건데. 그리고 그렇구만.
나도 그냥 찍어서 얘기한 거네.
아니, 내가 지금 솔직히 저 우리 색깔 공유하는 게 어떤가?
그럼 하나 둘 셋 하고 얘기하지. 하나 둘 셋.
오케이. 하양,
주황색.
하양.
주황색이네.
주황색인가? 아까 주황색이 마요를 하지 않았는가?
그건 당연히 낚시로 시전된 얘기지.
아, 낚시인가?
내가 그러면 아무런 조건도 없이 그냥 색깔을 바로 알려주겠나?
자네 정말 비열하고 치열하고 나도 그냥.
그럼 덤비게. 내가 빨강색이네.
빨간색인가? 정말로 빨간색인가?
덤벼보게.
어, 자네 안 되겠구만. 당신이 어? 그렇게 스피드가 빨라도 말이야. 나에겐 람각이 있어.
그니까 덤벼보게.
덤벼 보 각오해라. 곧 잡으러 갈 테니.
잠시 뒤 보자고.
알겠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무슨 일인가?
이보게.
말하게.
난 지금 네 명밖에 남지 않았다는 걸 난 알고 있네.
그렇지.
자네, 자네가 정말, 자네가 만약에 이 싸움에서 승리하게 된다면 그 파, 그 블랙 크리스탈을 파괴할 것인가?
어둠의 크리스탈은 이 세계에 존재하면 안 될 그 위험한 도구야. 난
그럼 내가 자네를 믿고 난 내 목숨을 내놓겠네.
말하게. 그게 무슨 말이지?
난 애초부터 그 크리스탈에 관심이 없었어.
그럼 자넨 이곳에 왜 온 건가?
하지만 난 단지 그 문서에 적혀있는 조상님이 남기신 그 문서를 보고 왔을 뿐.
아, 그 내 컴퓨터 내문서 말인가?
예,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고객님.
네, 그래서요?
예. 예, 그래가지고 제가 그걸 봤는데요. 예, 근데 아 근데 여기 오라고 돼 있어가지고 왔어요.
네.
예, 그렇습니다.
음, 그렇군.
그러니 나는 기꺼이 이 세상을 위해서 난 내 목숨 내놓겠네. 내 색깔은 하늘색이네.
어? 그럼 자네가 잡아...
자네 뒤를 보게.
자네가 잡아야 될 색깔을 알고 있네. 자네 지금 파란색을 찾고 있지?
뭐지? 그렇네.
파란색을 알고 있어.
파란색은 누구지?
파란색은 라도다.
<gasps>
어떡하겠나?
난 싸우고 싶지 않지만 난 못할 것 같네. 난 내 손에 피를 묻힐 수가 없어.
자네는 정말 착한 사람이군. 그럼 숨어있게. 이 전쟁을 내가 마무리할 테니.
자네 혼자 하겠나?
그것 때문에 내가 이곳에 온 거야. 자넨 멀리 피해 있게.
알겠네. 자네만 믿지.
나중에 보지.
몸 조심하게.
알겠네. 잠깐만. 알라를 잡아야 된다고? <clears throat>
여보세요?
마지막 전쟁이 전 하나만 물어보겠네.
뭐지?
자네 색깔이 뭐지?
내 색깔은 내 색깔 아까 말해주지 않았나?
갑자기 기억이 안 나서 말이야.
내 색깔은 사실 노란색이네.
뭐라고?
사실 착한 척 하려고 했지만 나도 그 크리스탈을 노리고 있었네.
Close!
안 돼!
마지막 하고 싶은 말 있나?
그 크리스탈은 내 거야. 뺏어가지 마. 어...
마지막으로 묻겠네. 하고 싶은 말 있나?
난 안 돼!
Close! 얘기하게.
난 틀렸어.
블랙홀.
<laughs> 내가 이대로 죽을 것 같나?
아마테라스.
내가 이대로 죽을 것 같나?
야사타미노 마가타마.
으악.
역시 모두 다 악용하기 위해서 왔단 말인가? 파괴할 자는 나밖에 없어. 그렇다면 앞으로 세 명 라더를 잡으면 되겠군. 하지만 선대였다면 이제 세 명만 남았군.
어이, 세 명 남았구만 이제.
자네는 어, 자네는 어떤 선택을 할 건가?
어디 있는가? 나 말인가?
이젠 피할 수 없는 거란 거 자네도 알고 있을 텐데.
자네에게 잠시 맡기려 생각은 해봤으나 역시 안 되겠어. 내가 맡아야겠, 내가 그 조사를 해, 계속해야겠어.
자네가 그 조사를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면서 나한테 그런 얘기를 한 건가?
당연하지. 응. 그러므로 말인데, 그래서 말인데, 자네 어디 있는가 지금?
날 잡으려고 하는 자여. 자네는 이 어둠의 크리스탈을 제거할 수 없는. 난 얼음 사원에 있다.